자, 테마 십삼 번과 관련돼서 토지이동. 요 이자는 무슨 이자일까요? 요거는, 자, 요 이자는 옮길 이가 아니라 다를 이자라는 거예요. 토지이동이란 무슨 뭐가 달라지는 거냐? 토지의 표시를 새로이 정하거나 변경 또는 말소하는 거. 토지 이동의 개념을 우리가 잡아두셔야 돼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봐서 올해 토지 이동과 관련돼서, 자, 신규 등록과 관련돼서 신규 등록은 새로울 신자죠. 새로이 조성된 토지와 지적 공부에 등록되지 아니한 토지를 등록하는 것. 자, 등기촉탁은 요 부분에 대해서 나올 수 있어요. 등기촉탁이란 등기소에 알려주는 거거든. 우리는 신규 등록은 대장도 없고 등기부도 없어. 그럼 신규 등록은 등기소에 알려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신규 등록은 등기촉탁사에서 제외된다. 요거 한번 잡아놔야 되고요. 올해 등록 전환과 관련돼서 개념을 잡아야 돼. 올해 등록 전환이 단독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어. 그러면 등록 전환과 관련돼서 임에서 토로 가는 것. 임야대장, 임야도에서 토지대장, 지적도로 전환하는 것. 이게 무슨 전환이냐? 등록 전환이다. 자, 분할과 관련돼서 우리가 공부를 하실 때 요 부분. 분할은 육십 점 육십 일 신청의무가 원칙적으로 없어. 예가 있다라는 거. 한 필지 일부가 형질 변경 시, 이때는 반드시 육십 일 신청 기한에 제한이 있다라는 거. 자, 합병과 관련돼서도 마찬가지. 요 부분에 대해서 합병은 우리가 삼십 회 때 요걸 구십 일로 장난쳤죠. 합병은 원칙적으로 제한이 없어. 열두 개 있어요. 자, 아마 열두 개는 시험을 보러 가자고 그러면 외워야 돼. 공동주택의 부지. 열한 개 지목. 학철수, 천재구, 유도, 공장체. 우리 지목과 관련돼서 두 문자, 차문자를 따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열두 개 예적 측면이 있다라는 거. 자, 합병과 관련돼서 이 부분을 잡아라. 여기 이제 포인트가 되고요. 자, 지목 변경과 관련돼서는 자, 지목이 바뀐 거죠. 측량하지 않는다라는 거. 요거 면적 측정의 대상이 아닌 것. 요걸 잡아야 되고요. 자, 육지가 바다로 된 경우 해면성 말소죠. 여기 이제 구십 일을 육십 일로 건져서 이 점 오 점짜리가 나올 거예요. 삼십 회 때. 자, 그러면 구십 일이야. 구십 일인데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자, 일부에 대해서는 측량이고 전부에 대해서는 결번이 발생하죠. 특히 해면성 말소와 관련돼서는 요거는 수수료가 면제된다는 걸 확인해 두셔야 돼요. 그러면 자, 신규 등록, 등록 전환, 분할, 합병, 지목 변경, 해말, 해면성 말소와 관련돼서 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둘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기본에 충실하다. 모든 게 기본에 충실하다. 이 말은 개념을 다시 한번 잡아라. 토지이동의 개념이 뭐고, 신규 등록의 개념이 뭐고, 등록전환의 개념이 뭐고, 분할이란 한 필지를 두 필지상으로 나눈 것, 합병이란 두 필지상을 한 필지로 합하는 걸 합병이라고 그래요. 지목 변경이란 지적공부의 지목을 바꾸어 등록할 때 이게 지목 변경이죠. 해면성 말소는 육지가 바다로 된 경우 원상으로 회복할 수 없거나 다른 지목으로 될 가능성이 없을 때만 말소되죠. 그래서 해면성 말소와 관련돼서 자, 토지이동 사유 중에서 올해 출제될 가능성이 가장 유력한 게 축척 변경의 절차야. 축척 변경의 절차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암기해둬야 돼요. 자, 우리 삼십 회 때는 축척 변경 위원회가 출제됐어요. 올해는 축척 변경의 절차 부분에 대해서 이 절차 부분에서 반드시 출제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대비를 해놔요. 가능성이 아니라 반드시 나와요. 자, 그러면 축척 변경과 관련돼서 신청도 가능하고 직권도 가능하죠. 자, 토지 소유자. 자, 이렇게 잘랐죠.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얻어서 축척 변경 의결 및 시도지사 승인을 요한다. 이게 바로 사전 절차가 되죠. 사전 절차와 관련돼서 한번 확인해 둘 필요가 있고요. 자, 의결 및 승인 절차를 거치지 않는 것. 자, 우리가 축척 변경은 반드시 시도지사 승인을 요한다. 틀려요. 합병가. 합병하고자 하는 토지가, 토지가, 하고자 하는 토지가 축척이 다른 지적대에 각각 등록대에서 축척 변경을 한 경우 이때는 승인을 요하지 않는다라는 것. 자, 도시개발 사업의 시행 중에 토지로서 당해 사업 시행에서 이걸 포인트로 잘 잡아요. 당해 사업 시행에서 제외된 경우는 승인을 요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 합병과 사업 시행에서 제외된 것은 축척 변경 시도지사 승인의 조건이라는 것. 그러면 축척 변경은 시도지사 승인은 필수적이다. 이러면 X가 된다라는 걸 확인해 둘 필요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이제 사전 승인을 받았으니까 여러분 시행합니다. 그래서 시행공고 이십 일이야. 시행공고 이십 일. 자, 우리 바리케이트 치겠습니다. 이게 경계점 표지죠. 경계점 세자 삼십 일이라고 잡아놓고 누가 토지 소유자 점유자는 자, 시행하고 있는 현재 경계죠. 삼십 일에 대해서. 자, 그러면 축척 변경 정량을 해서 토지 표시, 이 토지의 표시는 걸리죠. 그래서 마지막 단계가 나중에 등기소에 알려줘야 돼. 그래서 등기 촉탁 사유가 발생한다라는 걸 잡아두셔야 됩니다. 할래 안 할래? 예, 하겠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해. 그러면 지번별 조서를 작성해 주겠죠.
자, 청산 절차와 관련돼서, 요 청산 절차와 관련돼서 우리 여기에 대해서 몇 개 한번 해봅시다. 자, 청산금. 자, 청산금은 이제 공고해야 되겠죠. 자, 청산금 공고. 자, 청산금 공고. 현재 청산금이 결정됐습니다. 결정 공고. 자, 사전 절차 관련돼서 시행 공고가 있었죠. 그러면 시행 공고. 우리 축척 변경에서 공고사항이 세 개가 나와요. 근데 시행 공고는 이십 일이야. 자, 청산 공고 요거 십오 일이야. 그래서 요 부분이 자주 출제되니까 대비를 해 두셔야 되고, 그러면 결정 공고와 관련돼서는 요거는 이십 일이래요. 그러면 시행 공고 이십 일, 청산 공고 십오 일, 결정 공고 이십 일. 자, 청산금 공고 십오 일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 자, 결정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돈을 이제 받아라. 그래서 납부고지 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 납반육이에요. 그러면 자, 수령 통지 한 날로부터 육 개월이야. 자, 그러면 납부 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이고 수령 통지 한 날로부터 육 개월이야. 그러면 자, 그러면 청산금이 좀 적네요. 이의신청을 해야 되겠네. 이의신청. 자, 눈팅 몇 개월에 일 개월. 이의신청은 누가 제기하느냐? 자, 지적소관청에 한다라는 거. 결정은 축척 변경 위원회입니다. 그러면 이제 청산 절차가 마무리되죠. 여러분 확정합니다. 시행공고일이 아니라 확정공고라는 거예요. 그러면 확정공고일에 토지 이동이 있는 것으로 간주한다는 시행공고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지적 공부를 정리해서 마무리 등기 촉탁을 하게 되죠. 자, 축척 변경의 절차 반드시 꼼꼼하게 외워둘 필요가 있어요. 올해는 축척 변경의 절차가 백 퍼센트 나옵니다. 절차분, 절차적 측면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둘 필요가 있다라는 거. 자, 지적정리 통지와 등기 촉탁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올해 가중치로 본다면 팔십 퍼센트 육박해요. 그럼 통지라는 것은 왜 할까요? 알려주는 것. 소유자가 모르면 통지해야 되겠죠. 소유자가 알면 통지할 필요가 없어. 여기에 대해서 통지 시기를 잡아라. 이게 포인트가 되고요. 자, 등기 촉탁과 관련돼서는 무슨 관계의 변동이다? 사실 관계의 변동. 다시 한번 머릿속에 기억해 둘 필요가 있어요. 자, 통지 대상이죠. 그럼 통지, 소유자가 모르죠. 직권 통지해 줘야 되겠죠. 대의신청이네. 대의신청. 자, 사업시행자가 신청하면 통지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소유자가 모르면 통지한다. 소유자가 알면 통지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통지, 등기, 촉탁과 관련돼서 한 문제. 통지와 관련돼서는 통지 시기를 잡아라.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가 숙지해야 돼요. 이십삼 회 때 출제되고 아직 뭐예요? 자, 독자적으로 출제되지 않았습니다. 자, 필요하지 않는 경우. 자, 등기 촉탁이 불필요하대요. 그러면 등록한 날로부터, 등록한 날로부터 칠 일. 자, 토지 표시에 관한 변경 등기가 필요하다. 등기 완료 통지서를 접수한 날부터 십오 일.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딱 정리해 둘 필요가 있어요. 통지 시기를 잡아라. 이게 포인트.
자, 지적정리 통지와 관련돼서 이제 통지를 하려고 그랬더니 주소를 몰라, 거소를 알 수 없어. 그럼 통지 간주해야죠. 그러면 시도가 아니라 시군구, 시군구, 게시판이 아니라 공보고요. 또는 인터넷 홈페이지에 공고기한의 제한이 없다라는 것. 근데 이 부분에 대해 관련돼서 우리 꼭 하나 비교해 둘 거는 우리 지적 공부의 복구와 관련돼서 꼭 비교를 해놔야 돼. 그래서 시도가 아니라 시군구, 요 부분에 대해서는 십육 회 때 우리가 출제가 되죠. 자, 비교를 우리가 나오죠. 지적공부 복구 개시. 자, 지적소관청은 지적공부를 복구하려는 경우 복구하려는 토지의 표시 시군구. 자, 게시판이죠. 요거는 동시에 해줘야 돼. 요거는 인터넷 홈페이지 십오 일 이상 게시한다. 다시 한번 잡아둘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축척 변경의 절차 잡아라. 지적정리 통지 및 등기 촉탁 올해 잡아라. 무조건 출제된다고 생각해 두셔야 돼요. 토지 이동과 관련돼서 대표적으로 등록 전환과 관련돼서 올해 출제되니까 단단히 준비를 좀 해 두시라는 거 부탁해요. 자, 등기 촉탁과 관련돼서 등기 촉탁은 사실관계 변동이죠. 그래서 신규 등록은 자, 대표적으로 등기 촉탁사유에서 제외된다. 그러면 소유자 등기도 등기 촉탁사유에서 제외되죠. 자, 등기 촉탁은 국가가 누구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요거는 국가를 위해서 하는 등기로 본다. 이거는 결론, 면세 근거를 확보하게 돼서 세금을 감면하는 건 겁니다. 자, 그렇다면 토지 이동과 관련돼서 아, 축척 변경 절차 부분에 대해서 확인하라는 거네. 자, 틀린 것은 이렇게 나왔네. 일 번의 지적소관청 축척 변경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축척 변경 연회를 거친 후 시도지사, 대도시지사 승인을 얻어서 얻어 시행할 수 있다. 맞네. 지적소관청은 축척 변경을 하고자 축척 변경의 의결을 거치기 전에 축척 변경 토지 소유자, 요거네요. 토지 소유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하며 삼 번 지문에 축척 변경을 한 결과 감소된 면적에 대해서 교부할 청산금의 총액이 부족한 경우, 이게 바로 차액 처리와 관련된 문제가 되겠네요. 자, 차액 처리. 자, 그러면 부족액을 부담할 자는 토지 소유자가 아니라 지방자치단체라는 거. 요 부분에 대해서 십삼 회 출제되고 아직 출제가 안 되죠. 자, 정답은 그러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의 지적소관청은 시도지사나 대도시 시장으로부터 축척 변경을 승인을 얻을 때 지체 없이 축척 변경 목적을, 요거는 시행공고 이십 일이네요. 축척 변경 현에는 다섯 명 이상 열 명 이내로, 그러면 십 분의 오니까 약분하니까 이분의 일, 토지 소유자 이분의 일이 속해야 된다. 올해 축척 변경의 절차 반드시 나옵니다. 암기하셔야 돼요.